저희가 3주년 컨텐츠를 위해서 정말 예전 영상을 보면서 이제 나레이션을 녹음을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너무 옛날 영상이어서 진짜 너무 기대가 되고 걱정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와우. 옷만 봐도 굉장히 앳된 게 보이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.
Let's go.
이곳은 데뷔 준비가 한창인 엔하이픈의 연습실.
멤버 모두 음악과 connect되어 몸을 풀고 있다.
특히 희승은 몸을 풀 때면 음악과 하나가 되는 편인데요.
오늘 제이의 소울을 담은 연습실 운동화가 말썽이다.
제이는 발볼이 낮다.
제 발이 많이 작아요.
제이의 아담하고 소중한 발 사이즈를 보고 빵 터진 엔하이픈. 하.
정원도 작고 소중한 제이의 발이 궁금해진다.
선우는 보고 있어도 믿기 어려운 모양이다.
제이의 발은 작지만 not bad이다.
어우, 날렵해.
아, 잠깐만요. 아, 나 너무 오글거려서 못 보겠다. 내가 무슨 대학, 아, 왜 저래, 진짜. 무슨 대학생이야. 지금 내가 대학생이야.
2020년 엔하이픈에는 20대가 한 명도 없다. 만으로.
미디어로 접한 대학생을 가슴으로 표현해보는 선우씨.
대학생의 무게는 선우의 생각보다 무거운 것 같다.
본격적으로 몸을 풀기 시작하는 엔하이픈 멤버들.
조금은 독특한 정원이의 팔다리 몸풀기.
와, 희승이 형 저 셔츠.
자연스레 connecting되는 정원과 희승. 역시 쌍둥이다.
그럼 연습하는 엔하이픈을 쭉 지켜보자.
아, 희승이 이런 거 진짜 많이 했어, 이런 거. <laughs> 진짜 그대로 다 나온다.
오, 이 지역 진짜 popping master. 한참 보호가 필요한 나이다.
선우는 왁킹을 배운 적이 없고.
정원은 카메라 앵글이 좁다.
다소 어지러운 엔하이픈의 연습실 풍경.
아, 그때 형이 왜냐면 연습원 때 갑자기 waacking 했어.
정원은 기억력이 좋다.
락킹과 waacking의 구분은 아마도 손끝 하나 차이.
인크레더블에서도 waacking.
<laughs> 막내 앞에서는 함부로 찬물도 마실 수가 없다. 니키 진짜 잘한다. 쟤는 뭐 다 잘해.
본격적으로 리듬에 몸을 맡겨보자. 엔하이픈 몸풀기 연습 종료. 안녕.
와, 저 인절미룩 진짜. 아, 레전드.
와, 이 노래 너무 좋은데.
보호 이모티콘이 왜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어?
희승이 시원하게 안무를 틀렸다.
멈추지 않고 바로 가본다. 와, 나 이 노래 들으면 뭔가 진짜 옛날 생각난다. 와. 몸이 부서져라 추는 엔하이픈.
연습 모니터링은 필수 중의 필수다.
와, 너무 어려워.
요때 너무 나가서 네. 살짝만.
진지하게 피드백을 받는 멤버들.
요게 쪽 잠깐만, 아니. 여기가 그제 하면서 너무 들어와 버렸어. 이렇게 여기 성훈 씨 너무 들어오지 말고.
희승은 성훈에게 응원의 눈빛을 보내본다.
이게
어느 때보다 진지한 멤버들이다.
이때가
약간 앞뒤 뒤에 있는 사람 두 명이 좀 다르고. 그리고 여기
오케이, 여기 누구지? 조금 더 나가는 거. 오케이, 75%.
오케이. 이제 95%를 만들고 그 다음 100%를 만들고.
거의 다 왔다.
뭐 하는 거야?
100%가 될 생각에 기분이 좋은 정원이다.
연습하러 돌아간다.
와, 연습 진짜 많이 했네.
오케이, 잠깐만요. 지금 거의 다 됐거든? 그 마지막에 요거 더 들어가야 돼. 여기서 끝났을 때 살짝 더. 네!
접촉사고 발생. 너무 행복해하는 멤버들. 자,
와, 제이는 똑같다 지금이야. 이름 하는 거 보면.
거기가 아닌데? 네. 네. 1절 1절. 1절 들었어야지. 아, 한 번 더 하고 싶어서?
안무가는 황당할 따름이다.
이거 봐봐요.
힘들어도 모니터링을 꼼꼼하게 하는 엔하이픈. 모니터 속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은 멤버들.
오랜만에 하니까 재미지네. 재미가 있네요.
역시 춤을 사랑하는 정원이다.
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구석에서 잘 쉬고 춤 열심히 추는 막내 니키다.
월드 투어 할 자격이 있어야 월드 투어를 하지.
희승은 틈새 분량을 모아본다.
힘들어도 웃음을 잃지 않는 엔하이픈이다.
바로 모니터링을 하는 멤버들.
다들 조용한 걸 보니 생각보다 마음에 들지 않는 눈치다.
헷갈렸어. 더 들어오겠는데?
오케이.
괜찮습니다. 아니 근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면
찐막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지칠 줄 모르는 엔하이픈의 진짜 마지막 안무 연습이다.
연습 종료의 순간이 코앞이라 설레는 멤버들.
이왕 보는 거 한번 좀. 괜찮은데? 그렇게 티는 안 나는데. 좋다 이거. 뭐지? 오케이. 요거 여기까지 할게요.
드디어 엔하이픈 연습 종료.
와, 진짜 너무 그러니까 너무 <laughs> 재밌대. 아니, 너무 좋았고요. 와, 진짜 3년이 지났다는 게 너무 안 믿겨지고, 뭔가 사실 좀 너무 제가 애기 같아가지고 너무 귀엽네요. 근데 진짜 데뷔 초 때 연습을 사실 근데 이것보다 진짜 더 많이 했고 기븐테이큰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저희 진짜 연습 시간 거의 연습실에서 진짜 막 8시간 넘게 그냥 연습실에서 살았어요. 저희가 진짜 연습 진짜 많이 했는데 네, 이렇게 또 데뷔 초 때 보니까 뭔가 진짜 초심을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
와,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한데 저 때 사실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저 때 희승이 말대로 뭐 월드 투어 얘기도 했었는데 벌써 두 번째 월드 투어 하고 있습니다. 와, 근데 이런 거, 와, 이 대박이다 이게 진짜. 진짜 벌써 엔진이랑 3년이 되는, 엔하이픈으로서 3년이 되는데 뭔가 짧은 것 같기도 했지만 그 사이에 되게 많은 걸 한 것 같아요. 사실 약간은 잊고 있었는데 이때는 진짜 사실 팬분들 만나는 것도 엄청 흔하지 않은 거였고 뭔가 월드 투어 뭐 이런 거는 진짜 상상만 할 수 있는 그런 거였는데 진짜 많이 온 것 같네요. 그래도 엔하이픈은 저 때보다 진짜 많이 성장을 한 것 같고 저도 개인적으로도 너무 많이 큰 것 같네요. 성장을 한 것 같아요.
아, 다들 너무 많이 큰 것 같고, 아, 확실히 진짜 늘 엄청 열심히 하네요. 아, 근데 3년 후에 봐도 뭔가, 아, 이때 이렇게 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좀 느끼는 것 같고, 이제 멤버들도 진짜 많이 크고, 그리고 이때 월드 투어 얘기도 하는데 이제는 또 그 정도로 저희가 성장했으니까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.
꼬맹이들. 잠깐만. 그러면은 와, 이때 희승 형이랑 동갑이라고. 이래서 젊은 게 좋은 겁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이때 패션을 보니까 진짜 다 레전드예요. <laughs> 이때는 뭐 거의 연습생이었으니까. 네, 진짜 너무 신기해요. 이때 비하인드를 보게 된다니 상상도 안 했는데 진짜 네, 엔진분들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. 최근에 저 엔진이 된 엔진분들도 이때 시절을 보시면서 지금 엔하이픈이랑 많이 비교해 주세요. 얼마나 성장했는지.
영상을 보고 있는 시점이 사실 저는 이제 거의 3년 가까이 데뷔해서 활동하고 있고 좀 많은 걸 느끼고 이제 뭔가 아티스트로서도 그렇고 저로서도 그렇고 좀 크고 있는 시기다 보니까 이때 제 모습을 보니까 좀 완전히 다른 세계 같아요. 지금은 아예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뭔가 저만의 어떤 룰이 좀 만들어져서 그런지 이때 제 모습이 되게 그 룰에서 많이 벗어나고 되게 좀 순진하면서도 되게 별 생각 없어 보이는 그런 게 너무 근데 싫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보기 좋아요.
풋풋하네요. 다들 얼굴 애기 같고 다 얼굴 되게 애기 같은데 나는 어찌 저 때가 더 늙어 보이는 것 같긴 해. 왠지 모르겠는데. 근데 다들 풋풋하고 저거 하나를 도대체 몇 번이나 찍는 건지 모를 정도로. 그리고 춤도 잘 맞기는 우리끼리 잘 맞는 것 같은데 좀 요령도 너무 없고 좀, 네, 잘 못하네요. 저 때는. 지금 훨씬 더 많이 잘하는 것 같고 그래도 저 때가 있었으니까 지금이 있는 거지 않겠습니까? 너무 풋풋하고 그런 영상이네요. 엔진 여러분들도 3주년 기념으로 보니까 더 이제 저 때부터 우리 함께 해주셨던 엔진 여러분들이 더 마음에 와닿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, 이번에도 재밌는 컨텐츠가 나왔네요. 이걸 왠지 제일 좋아해 주실 것 같은데 옛날의 모습이라 기대 많이 해주시죠. 되게 재밌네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뭔가 짤 생성에 많은 기여를 할 것 같은 영상이에요. 만관부 3주년 축하합니다. 커넥.